알았어요. 끄고 있을게요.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 아니, 자꾸 놀리시니까. 나도 그럼 말릴 때마다 놀릴 거예요.
네?
말릴 때마다 놀릴 거야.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계속 놀리셔야겠네.
입이 바쁘겠다.
입 아프시겠네. 네. 던질게요. <laughs> 던질,
뭐라고? 실력이잖아요.
아니요, 이번, 저 던지는 건 실력이랑 약간 느낌이 달라요.
소환사의 협곡은 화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약간 느낌 달라요? 똑같은 것 같아.
네, 똑같은데, 어차피 플레이 스타일은 똑같은데, 느낌이 달라요.
공격로 날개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예. 뭘 좋아하죠, 제가? 뭘 좋아한다는 거죠? 어이가 없어가지고.
돈 아닙니까?
돈이요?
네.
잠깐만.
돈 좋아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쵸?
아군의 스킬
환영합니다.
응.
피해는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좋아하면 됐죠.
늦은 밤까지 강력한 공격로 압박이 지속될 예정입니다.
우와, 카메라 신기하다, 저거.
세상에서 가장 시끄러운 애거든요?
강력한 압박으로 항복을 받을 확률이
미니언 생성까지
와드.
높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인베다. 아, 씨.
와,
이걸 맞네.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와, 와, 와,
그만해요! 둘 다 그만하라고, 이것들아! <laughs>
와. 체력 왜 그래요? 길 가다 지뢰라도 밟으셨나?
저요?
새 우산이 필요하겠군요.
네, 지뢰 좀 밟았습니다. 저기 와드 어떻게 하죠, 이제? <laughs>
뭘 어떻게 해요. 정글몹 나오면
내가 가서 막,
미니언들이
치는 거지.
라고?
생성되었습니다.
야, 이거 뭐죠, 피? 야, 난 모르겠네.
아군의 스킬 피해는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힐 안 해줄 거면 조용히 하시죠?
힐 못하는데요?
일부 구름, 보슬빛, 일부 잔나, 보슬, 일부 잔, 일부 구름 낀 지역이 있지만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된
네, 그니까, 힐 안 해줄 거면. <laughs> 아니, 그거 말고, 너무, 너무 간다. <laughs>
벨코즈, 드레이븐. 아, 실드 찍기 싫은데.
안나 말한다.
특종감이네요.
W 찍고 싶은데. 드레이븐인데 W 쓸 틈이 있을까? 왜 이렇게 약해, 마이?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어떡하지? W 찍을까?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네, 여기 있어요. 벨코즈, 벨코즈, 벨코즈. 아, 아파.
네.
아, 벨코즈 여기 있어요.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오, 라인 잘 밀고. RFC?
감기 조심하세요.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알고 있죠?
산란기간입니다.
되게 저급한 걸로 하시네.
제 일기예보에 귀를 기울이세요.
아, 까비.
강풍입니다.
나이스! 해.
<laughs> 해. 해, 확인.
Q 못 타실까봐 킬각 안 보고 있었는데 타시길래 바로 봐드렸죠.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챙겨가세요.
요 정도야 껌이지. 뭐야, 텔 탔어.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상대 벨코즈 노텔이요.
들어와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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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위어가는 가로
지금 현장의 날씨는
쭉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늘 위
가세요.
들어오라고 이거 사.
그 향기가 아름다워.
감기 조심하세요.
아, 진짜. 말 안 들어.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답답해요.
아유, 아깝다. 쿨이었어.
한랭 기간입니다. 주간 일기예보입니다. 연일 화창한 날씨 속에 쌀이 예상됩니다.
<laughs> 아깝다, 두 마리 다. 이거 봐요, 저희 원딜님 엄청 잘해요.
어?
엄청 잘해.
늦은 밤까지 강력한 공격로 압박이 지속될 예정입니다.
늦은 밤까지 강력한 공격력 압박이
아,
어디잖아.
지속될 예정입니다.
레드도 뺏겼어.
<laughs> 솔길이래요. 솔길이래요.
아, 진짜. 아, 다 짜증나.
나와주세요.
다 짜증나. 안 해, 씨. 안 해, 안 해.
왜? 왜?
이달리 와가지고, 레드도 뺏어먹고.
오, 글쎄요.
잠시 소환사의 주간쪽 소식 확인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소환사의 주간 소식 확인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마이크 왜 꺼요? 왜?
공격로에 산발적인 기습이 예상됩니다.
왜 화났어? 누가 이랬어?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절 믿으세요. 괜히 기상캐스터겠어요?
철 믿으세요. 괜히 기상 캐스터가 아니라고요. 하.
강력한 압박으로 항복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저런 평타 안 맞아주죠. 아이고, 아이고, 저 쉴드 없어요. 저 쉴드 없는데?
공격로에 산발적인 기습이 예상됩니다.
괜찮으십니까?
강풍입니다.
쉴드 안 돼요, 마나? 오케이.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챙겨가세요.
그래서 트하 반갑습니다. 그래서 진짜 삐지신 거 아니죠? 미안해요, 안 놀릴게.
잠시 광고 후에 한 고통과 죽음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내가 놀려서 끈 거 아니야, 진짜?
뭐지? 신경 쓰이네. 그럴 분이 아니에요. 아, 다행이다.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저 기사분께 버스 타고 있거든요. 네, 트수분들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 50원! <laughs> 화이팅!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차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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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차라차 차라차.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 현장의 날씨는 어머! 숨어 있지 마세요. 강풍입니다.
미니언 아픈 거 봐.
산란기간입니다. 절 믿으세요. 괜히 기상 실수하겠어요?
얘네 어디 갔지? 올라갔나? 어, 잠깐 글로 가면 나 못 도와주는데?
잠깐만, 녹화 중이에요?
나이스! 어? 아나운서? 없는데요?
학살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학살 완료? 에헤헤. 발음 또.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아, 앞무빙! 아이고, 늦었다. 자꾸 깜빡하죠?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걸 맞고 썼다고 시드를? 판정 무엇?
감기 조심하세요. 새 우산이 필요하겠군요.
아, 엄마 보고 싶어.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저 벨코즈 우리 엄마한테 이럴 겁니다.
공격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벨코즈 궁이랑 같이 깔게요.
주간 일기예보입니다.
잠깐.
연일 화창한 날씨 속에 학살이 예상됩니다.
초로초로초 초로초. 하, 풀 있으면 잡고 싶다. 아니, 풀 있구나. 나 가다 괜히 죽겠지? 이렇게 막 슥싹슥 당하고. 니달리 니달리 니달리.
제 일기예보에 귀를 기울이세요.
아닙니다.
나이스! 그럼요, 빡겜 중이었습니다. 방금 완전 잘했거든요. 하이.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아이. 네. 텔. 아, 저 벨코즈예요.
경품입니다.
아, 저거 너무 아깝다.
촉감이네요.
플래시? 아, 무빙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잔나라서 못 따라오죠? <laughs> 아무리 그래도 잔나는 이속이 빠릅니다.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예! 예, 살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킬 패시브 차갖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마간신 가야지. 상대팀 투까 맞아주니까. <laughs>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아니, 아니, 버렸다니. 이득 많이 봤잖아. 상대 두레본 플래시 없어요. 우리 뛰어가서 잡자. 아니, 언제 또 버렸어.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아니, 맞춰주잖아, 맞춰주잖아. 맞춰주잖아. 잔나라서 살았다, 인정.
야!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오, 오, 궁, 으하.
더블
와, 벨코즈 궁 너무 사기 아니냐, 진짜? 아, 벨코즈 궁 너무 사기 아니냐, 진짜? 아니.
방금 전부물은
죄송합니다. 아니, 저거 챔프가 사기잖아. 에이, 이게 내 잘못이라고? 죄송합니다. 와, 진짜 챔프가 너무했다. 어떻게 저런 걸 할 수가 있어. 어? 우리 팀 잘한다.
잠깐만. 지금 녹화 중이에요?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왜 이러면 뛰네, 바로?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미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네. 아이씨.
학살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Bottom 리. 둘 다 왔어요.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챙겨가세요. 현란 시간입니다.
내 평타, 아니, 제 평타랑 내 W랑 딜 비슷한데?
공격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laughs> 헤헤. 야, 얼마나 못 큰 거야, 이 웨이브? 와, 저 잡겠다.
아, 에바.
왜 그러세요? 개인이 상태하겠어요?
아, 에바. 잡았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이 예상됩니다.
야, 좋아, 좋아. 우리 팀 잘한다. 이거는 힐 때문에 살았죠, 이득. 힐 감사합니다.
대형 태풍 경보가 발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싼 거 감사합니다. 누구는 버리고 가는데 누구는 살려주는구만, 이거. 배은망덕하잖아.
지금 현장의 날씨는 어머! 숨어있지 마세요.
오. 네? 네. 네.
나와주세요.
네. 네, top 밀죠. 아, 저 아무 말도 못 들었는데 혹시 무슨 말 하셨나요?
포탑이
오늘은 외출을
왜 안 사지지,
파괴되었습니다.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이거? 아, 뭐야? top 저희가 밀까요? 뭐 할까요?
특종감이네요.
나갔대. 아, 그냥 가요? 오케이, 오케이. 벨코즈 미드 갔고.
경품입니다.
와, 잠깐만.
잠깐 준비해봅니다. 여긴 화창한 날씨예요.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아, 이거 맞으면 안 돼!
동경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잡았는데? 뭐지? 얘 멍청인가? <laughs> 뭐지? <laughs> 문제 있는데. 야, 못 볼 거 봤는데. 야, 네모. 티어가 어딘가요? 아이언 5tier입니다.
지금 현장의 날씨는 어머!
야, 못 볼 거 봤는데.
숨어있지 마세요.
저희 랭게임에서도 이런 거 잘 안 나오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깜짝 놀랐네. 야, <laughs> 다 아이언 5tier입니다. 네.
잠시 광고 후에 더 생생한 고통과 죽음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생긴 건데 전령이요? 저 집에 와서 템 좀 사와도 될까요? 물론 말려도 갔다 올 거지만 갑시다. 9레벨이다. 응? 그 철 티어라고 브론즈 밑에 티어 하나 나왔는데 아이언 5tier입니다.
학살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전령 먹으려면 시야 잘 막아야 될 것 같은데 top 시야 다 먹혀 있을걸요?
새 우산이 필요하겠군요.
바위게 봐주시고.
타워 톡하는 척하면서 와드 받고 핑와 있고 야스오고 야스오고 미니언 왔는데 야스오고 생각 없는 척 하다가 생각 없는 척 하다가 더블 한번 갈기고 아유 무섭다 도망가고 하 해야 쉴드 깎고
적종감이네요. 공격로의 산발적인 기습이 예상됩니다. 숨결을 따라 들리는 제1기예보에 귀를 기울이세요.
뭐지? 근데 왜 나 혼잔데 물로 안 오지? 나 혼자 아닌 것 같나? 갈게요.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설정하세요.
이거 빨리 잡아야 돼.
팔랑귀가 있습니다.
궁 없어요? 아니, 스마 없어, 스마? 왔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못 먹게 해야 돼. 못 먹게 해야 돼. 아예 먹었다.
오늘은 외출을 피하시고요.
못 먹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 야스오 조심.
주간 일기예보입니다.
야, 이거 왜 안 먹어지냐?
화창한 날씨 속에 예상됩니다.
못 먹어. 아, 마이님이 가면 없어지는 거예요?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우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거 뺏겼는데? 저 뺏겼어요. 상대팀한테. 예.
잠깐만. 지금 녹화 중이에요?
아, 원래 못 먹어요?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아, 다행이다. 없어진 건 이득이지. 없애려고 이슈 한 건데. <laughs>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나이스. 이득, 이득. 핑와 아직 우와, 니달리 꼬라지 보소. 니달리 있거든요, 여기. Hi.
방송입니다.
Hi.
절 믿으세요.
이거 위험한데?
미니키
위험한데? 나이스 잡았다. 이거 될까요? 아, 저 힐 썼네. 까비, 까비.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자힐 있어갖고 못 잡았다.
잠시 소환사의 제단 쪽 소식 확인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왜? 나 KDA 엄청 좋잖아.
KD 엄청 좋잖아. 이거 안 가면 손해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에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충성! 충성, 충성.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야, 무서워서 말 못하겠다. 마이크 꺼야겠다.
적을 처치.
돈, 하세기, 솔.
더블 킬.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아, 가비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전장의 지배자.
우와우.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챙겨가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솔 빠졌어요. 와드. 오, 블루가? 저기도 시야 있어요.
풀고 있습니다.
Nice. Nice.
어디서 나요?
Shot. 야, 그래도 못 먹게 했다. 얼마나 좋아. <laughs> 맞아줄라 했는데 안 때려준대.
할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지금 뭐야, 불쌍하다는 거야? 이거 미드 가줘야 되나? 저희 top 타워 밀게요.
회오리 바람 길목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저거. 안 보고 있었는데 못 맞추네?
제압되었습니다.
오늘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심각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상됩니다.
안 보고 있었는데? <laughs> 보신 분 안 본 눈 삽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펑 봤어요? 야, 이게 뭔 게임이지?
상점주인 리포터 나와주세요.
메모. 니달리는 가만히 있으면 못 맞춘다. 메모. 그럼 지금까지 창을 맞은 건 맞으러 간 거다. 메모. 저 뛰고 있거든요.
모자 꽉 잡으세요.
가물도 없는데 벨코즈?
바람결을 따라서
나이스!
기울이세요.
무시잖아. 무시써, 무시써.
지금 이 현장의 날씨는 어머!
깔끔했고 미드 이미 밀었고 아트 있고.
마세요.
저 이거 미드 같이 볼게요. 돌아서 가야겠다.
절 믿으세요. 오늘 괜찮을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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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게 돈.
강풍입니다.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안 죽을 것 같은데 우리 발파님? 혹시 내년에 죽으시나요? 언제까지 맞으셔야 죽으시는지. 상대가 너무 무기력하게 진다고요? 그런 것 같진 않은데.
공격로에 폭발적인 공격이 예상됩니다.
야,
감기 조심하세요. 강풍입니다.
강풍 세죠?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창 뻔했죠? 얘 잡았죠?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당신
이건 일기예보입니다. 연일 화창한 날씨 속에
뭐야, 얘네 싸워? 싸우려고 들어오는 거야?
감기 조심하세요.
뭐지? 누가 아프신 분? 찾았고. 저 궁 있거든요?
새 우산이 필요하겠군요.
타이밍 보고 궁 깔게요. 아니, 방금 깔았으면 싸웠으면 이겼겠다 라는 생각이 자꾸 드네.
산란시간입니다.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까비, 풀.
잠시 소환사의 재단길 소식 확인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요렇게 게임하고 있습니다. 재밌겠죠? <laughs> 다음 판도 하시나요? 8시에 방종해야 되는데 다음 판 막판하고 방종할까 그럼? 근데 이거 어차피 풀이에요. 5인 큐일걸요? 아닌가? 4인 큐네? 4인 큐거든요? 네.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네. 제가 드레이븐이랑 1대1 해보겠습니다. Hi. 딜교 살짝 지네. 피업템 좋네. 하! <laughs> 도망간다. <laughs> 도망간다.
강풍입니다. 특종감이네요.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자꾸 정치해요. 오케이, 그러면 막판 5인 큐 갑시다. 아니, 너무 재밌었어. 여기 갑시다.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가는데, 여기로 와봐. 어? 간물도 없네. 뭐야, 얘네? 뭐야, 왜 아무도 안 와? 저 우리 무시당하는데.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혼자인 척 해야겠다. 나 혼잔데? 나 혼잔데 안 와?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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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도움, 도움, 도움.
학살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도움. 핫! 그럴 것 같았지, 내가. 야, 일로와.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도움. 네.
약간 일기예보입니다. 연일 화창한 날씨 이게 예상됩니다.
<laughs>
아유,
와.
학살 중입니다.
와, 이거 진짜 튼튼하시네요. 다 막타 쿨이고. 자, 막타 달달하고 힐 드려요, 힐 드려요.
피하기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챙겨가세요.
내가 죽일 뻔했는데, 우리 마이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진짜 힐 드려야겠다. 도망가네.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우리 스피어 우먼 도망가거든요.
현장 기간입니다.
스피어 우먼 조냐 빠졌고.
지금 현장의 날씨는 어머!
블루?
실례하지 마세요.
레드 곧 뜨는데. 진님, 레드 곧 뜨는데. 노란색 모래시계였는데. 에, 왜 그래?
절 믿으세요. 오늘 기상캐스터겠어요.
두 분 노플이요. 두 분 노플이요.
잠시 광고 후에 더 생생한 교통과 시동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화났어? <laughs> 나 무서웠다, 방금. 책 읽어서 화내는 건가? 그러면 더 무서운 거 가야지. 어딨지?
특종감이네요.
쓸데없이 큰 지팡이? 그러니까 두 분 빡쳤어. 몰라? <laughs> 내가 빡친 거 아닌데 뭐.
바람결을 따라 달리는 일기예보에 귀를 기울이세요.
또 괴롭혀야지. 와우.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어크.
잠깐만. 지금 녹화 중이에요?
그럴까? 바론?
상점주인 리포터 나와주세요.
왜? 왜, 왜? 왜, 왜? 왜 바론 너무 화났어? 화났어요?
아군의 스킬 피해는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니에요. 아이언티어예요.
공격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못하는 플레가 어딨어.
야!
힘들게 드시네요. 힘내라 힘. 힘. 힘내라 힘. 아니, 힘내라 힘. 힘내라 힘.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laughs> 아, 왜? 왜? 알았어요.
새 우산이 필요하겠군요.
아니, 잘못했어. 알았어. 내가 다 잘못했어. 저 이제 앞으로 상대 챔프 이외의 다른 무엇에게 W를 쓰지 않겠습니다.
강풍입니다. 오늘은 6번 간격으로 통과할 것이 예상됩니다.
상대 챔프 외 그 무엇에게도 W를 쓰지 않겠습니다. 좀 다 저리 가주실래요? 저 기분이 안 좋아서요.
시간입니다. 공격로에 한 발짝
짧다. 살았죠? 하, 풀 빠졌고. 풀 빠졌고.
확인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아유, 저거 주시는데? 이걸 사네? 인성 룰루급이라고? 인정. <laughs> 예. 예. 근데 어차피 다 버스 탄 거예요.